아, 귀엽다. 어, 무서워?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어? 많이 먹으면 뚱뚱해지고 맛있을 거야. 새끼 소 있는 것 같아요. 엄청 귀엽게 생겼어. 눈 보면 진짜 약간 부드러운 동물인 것 같아요. 딱 뭐 이렇게 보면 진짜 부드러워요. 순해요. 근데 왜 다 날 무서워? 아이, 왜 그래? 아니, 나 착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에이, 아. 내가 커서 그런가요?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자, 줄게, 줄게. 어? 이거 풀인 것 같아요. 이리 와, 이리 와. 그렇지, 그렇지. 먹어, 먹어. 안 먹어? 아, 얘 좀 더 큰 것 같아요. 이거 어른 손인 것 같아요. 어른 소, 어른 소. 팔이 왜 이렇게 많아? 아, 거봐. 겁이 없어. 아, 귀엽다. <laughs> 활달했어. 어이구, 어이구. <laughs> 코파람 진짜 귀엽다. 오케이, 오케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내가 쓰다듬어. 이렇게. 이렇게. 되게 부드러운 동물인 것 같아요. 야, 이 사이즈 진짜 어마어마하네. 점점 계속 커지고 있어요, 지금. 점점 커지고 있어요. 아까 엄청 새끼 소였는데 점점 커지고 있어. 동물들은 냄새하고 맛으로 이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친해지고 싶어. 우와! 얘 뭐야? 뭐야? 이거 합성 아니야? 진짜인가? 아니, 뭐, 이거 봐. 이거 겁도 없어. 이거 왜 이렇게 커? 아, 이거 슈퍼소인가 봐. 와, 어마어마하네. 진짜 이거 괴물이야. 완전 내 스타일이야. 그리고 겁도 없어. 거봐, 큰 사람들은 이런 겁 없어. 와, 이거 약간 근육맨 이렇게 딱 이렇게 느낌이야 지금. 와, 이름이 뭐야 얘? 그냥 슈퍼소야?
와, 든든하구만. 어? 아저씨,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예, 아저씨 누구세요?
저는 합천축협의 조합장 김용욱입니다.
아우, 아, 예, 아, 아니, 뭐, 이거 아주 든든한 소 지금 구경 가고 있었어요.
예,
이거 혹시 슈퍼 소예요? 아, 이름이 있어요?
예, 황우장군이라고 합니다.
황우 장우? 그 장구?
황우장군.
장군! 아, 자, 황우장군.
예, 예,
황우장군 안녕하세요.
예.
와, 멋있다. 아주 남자다운 거예요.
예.
엄청 커요.
다른 소보다 2배 정도, 예, 고기를 생산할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 좀 더 가깝게 갈 수, 안에?
예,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시죠.
갑시다. 아, 좋아요.
예.
아, 황우장군. 아저씨, 왜 이거 한 거예요?
이 소를 이렇게 함으로 해서 좀 가려움도 해소하고 좀 순치되는 거죠.
아, 좋아하니까?
아, 좋아하지.
아, 진짜요?
예.
아, 착하네. 어? 약간 마사지 하는 느낌이에요?
아, 마사지.
아, 그렇죠. 왜냐면 동물도 스트레스 받으면 그럼 고기도 맛 없잖아요.
그렇죠. 혈액순환이 잘 됨으로 해가지고, 운동,
아, 혈압, 예, 그렇죠. 운동 왜 시켜야 돼요? 너무 뚱뚱해요.
뚱뚱하지 않아요. 또 이리 오면은, 따라오면은 또 따라와.
예.
운동 같이 한번 할까요?
그래, 예, 좋아요.
좋아. 자,
아니, 근데 뚱뚱하면 더 많이, 오! 더 많이, 오! 야! 거봐. 큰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겁 없어. 왜 그래? 방금 왔어요? 나 때릴 뻔했어요.
따라오라고 그랬어.
일부러.
따라오라고.
<laughs> 아니, 깜짝이야. 아, 내가 뚱뚱이라고 얘기했으니까 기분 아, 오, 또?
아, 그렇지. 자,
아, 알았어, 알았어. 뚱뚱 아니야. 아, 뚱뚱 아니야. 걱정하지 마. 예. 아, 꼬리 잡고?
꼬리 잡고.
잠깐만. 오, 잠깐. 오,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부상한 거 아니에요? 그쵸?
아, 괜찮아.
좋아해요. 좋아하시죠, 이거?
운동, 운동.
오, 어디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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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아, 따라할게요. 따라할게요. 어우, 무서워.
여기서 가만히 있어.
근데 아저씨 좀 씻어야 되지 않아요? 냄새 조금 냄새 나요. 우리 씻어야 되지 않아요? 샤워?
아, 이 냄새는 향기로운 냄새지.
예?
향기로운 냄새지.
향기?
예.
이거 좋다고? 진짜요? <laughs> 아우, 아저씨 진짜 대박이야. 나 이런 거 못해요. <laughs> 와, 그래요.
<laughs>
진짜 든든한 것 같아요. 근데 내가 언제까지
이렇게 냄새. 이렇게 냄새 한번 맡아봐.
응? 진짜요? 왜요? 어? 별로 냄새 그렇게 심하지 않아. 멀어서 또, 아, 이것 때문에.
아, 그 밑에.
아, 그 푸푸 때문에. 아. 근데 제가 언제까지 이거 들어야 돼요?
지금 앉아 또 다른 거 한번 만져볼까?
예, 제가 이거 해볼래요.
앉아.
어떻게 해야 돼요?
줄리엔강처럼, 앉아 이렇게 쓰다듬으면,
쓰다듬어? 부드럽게? 털도 이렇게, 이렇게?
힘있게, 힘있게.
아니, 뭐 아프잖아요.
힘있게. 안 아파.
어? 이렇게요?
세게. 응? 야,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좋아해.
이렇게요? 진짜 안 아파요?
야, 등 쭉 펴면서, 시원해.
다리 왜 이래?
시원해.
아, 봤어? 내가 이렇게 할 때, 다리 뭐야?
야, 뒷발차기, 뒷발차기.
비발차기.
야, 뒷발차기, 멋지게, 뒷발차기.
아, 귀엽다. 진짜 귀엽다. 이거 좋아하는 이유예요?
야, 뒷발차기 하잖아, 줄리엔강처럼.
<laughs>
야,
야, 진짜 귀엽다.
뒷발차기.
특이하네. 아유, 아이고, 아이고, 시원하다. 이거 약간 때 미는 아저씨 같다, 나 지금. 어?
<laughs> 물론, 쇄신.
<laughs> 자, 아저씨.
야, 쇄신.
오오오오오오오오. 거봐, 큰 사람들은 이렇게 이런 겁 없어. 야, 나 순발력 빨라져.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좋아서 그랬죠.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야, 순발력 좋다.
아니, 너무 너무 좋아하니까 갑자기 이렇게 했어요.
그렇지, 그렇지. 좋아가지고 지금 막.
반대 다리, 반대 다리.
반대 다리. 앉아. 오른쪽 다리 들었어, 오른쪽 다리. 이야.
와. 아, 근데 지금 오늘 식사했어요?
아직 안 했어.
그럼 제가 주면 안 돼요?
주면 되지.
오케이, 아, 이거 완전 full 체험이네요.
같이 줘, 같이.
오케이, 어떻게 줘요?
그래. 그럼 밖에 나가서 또 같이.
오케이, let's go.
예.
Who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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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ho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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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don't want no problems.
괜찮아, 괜찮아.
Huh? I don't want no problems. Huh?
괜찮아, 괜찮아.
후. 한 포?
한 포에 네 마리.
네 마리? 하나는 얼마예요?
20kg.
No, no, 가격이요.
가격 한 7,600원.
7,600원 밖에 안 돼요? 와, 엄청 싸네요.
그리고 이렇게 앉아. 네 마리가 먹을 수 있도록.
7,400원은 거의 돼지고기 뭐 1인분 정도예요. 소고기 그 정도 가격 못 해요.
그리고 오늘 또 우리 점심에는 줄리엔강이 좋아하는 돼지고기 수육, 주진, 국수, 빨리 일을 하고 가서,
아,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좋아요. 다 먹을 거예요. 예, 일해야죠. 음식은 벌어야 돼요.
그래.
우리 약간 보상처럼.
그렇지.
그럼 이거 20kg이라서, 와, 제가 해줘도 돼요? 제가 줄게요. 제가 황우 장군한테 빨리빨리 줘야 돼요.
남자.
이거 하루에 몇 개 이렇게 먹어요?
이거 한 포 주면 돼.
어? 혼자서 이렇게 다 먹어요? 하루에 몇 개 근데?
또 하루에 아침에 요래
왜 그래요? 아, 잘못 줬네. 잠깐만. 미안해. 아, 미안해, 미안해. 자리 잘못된 거. 이 정도 괜찮아요?
됐어요. 잘 먹고 있잖아.
예. 맛있게 드세요, 장군님. 응? 그럼 하루에
자, 30kg.
30kg? 30, 아, 그럼 하나 반? 아. 야, 많이 먹어야 돼. 많이 커야 돼요. 그럼 지금 밥 먹고 있는 동안 다른 체험 혹시 있어요? 뭐 약간 축수 체험 내가 한번 보고 싶어요. 예.
직접 농장에 가서 소도 키우면서 사료도 주고 또 송아지도 보듬어 보고 그런 농장 제가 소개하겠습니다.
오, 좋아요, 좋아요. 예. 오, 좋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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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다 보여줘. 예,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한번 가시죠.
오케이, 따라할게요.
예? 예.
I follow you today.
예, 합천 황우장군은 우리가 그 합천군과 합천축협에 한 10년 전부터 수육란 이식이라는 그런 기술을 통해 가지고 우리가 개발을 한 건데, 실제 이 기술을 통해 가지고 엄청나게 빠른 개량을 통해 가지고 탄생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이 황우장군뿐만이 아니고 황우장군의 동생, 또 올해부터는 이 황우장군에 대한 모든 혈통들을 합천 관내 농가에 다 보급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황우장군이 탄생하기까지는 이 수육란 이식 기술뿐만이 아니고, 그리고 사료 부분, 그리고 우리가 사육하고 있는 그런 기술 부분, 모든 게 다 집적된 그런 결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